어서 오라고 느리버씨.
헤. 평범해 보이는 나는 라이트 어설트다. 하지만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. 바로 하늘을 날 수 있다는 점.
계단이 어느 방향이지?
계단? 그게 뭐지? 먹는 건가? 점프젯을 사용하면 자유롭게 비행을 할 수 있어. 진격의 뭔가 다 나 따라하는 거라고. 내가 가지 못하는 곳은 없. 이런, 부스터가 다 됐나? 라이트 어설트의 전술은 대부분 점프젯을 통해 이루어지고 씨포 폭탄을 활용하면 전차조차 파괴할 수 있다. 팀원들의 환호 소리가 들리는 듯하군. 이렇게 연막탄을 이용한 후방 급습도 가능해. 내가 더 이상 평범해 보이지 않을걸? 땅에서만 노는 게 답답하다면 이렇게 위에서 놀아보자고!